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터보 모델 자체만으로 너무나 뛰어난 성능 가지고 있지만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까지 아주 가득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고객님들께서 항상 문의가 많으셨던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을 차량으로 예상이 되어 있겠는데요. 신차 보증 당연히 남아 있습니다. 네, 또한 사고 이력까지 없고 용도 이력도 없는 개인 신조의 차량으로서 정말 장점 가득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게끔 또한 준비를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더욱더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19년 8월 등록, 2020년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93,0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신차 보증까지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으니까 보증 부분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중고차 고르실 때 많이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오늘의 차량 교환 이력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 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침수라는 점까지 강조를 드리고 있고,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로서는 1인 신조 관리 차량으로 용도 이력까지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옵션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추가 옵션까지 모두 되어 있는 완벽한 터보 모델의 풀옵션이기 때문에 정말 장점 가득하고 성능 뛰어난 오늘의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외관부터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보시더라도 라이트 부분에 백화 현상 없이, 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범퍼 부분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게 단차 부분도 없는 부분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상단부도 당연히 무사고 차량인 만큼 휀다나 범퍼, 본넷까지 이음새 부분 단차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또한 가까이 외장 상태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스톤 칩 찍힘 없는 너무나 광이 잘 살아나는 블랙 바디 그대로 잘 표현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잘 나와 있겠습니다. 네, 많이 놓치실 수 있는 사이드 스커트 부분까지 너무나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상품화를 하고 있으니까요. 문제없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전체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당연히 마련을 해놓았습니다. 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더욱더 깔끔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게 상품화까지 더욱더 깨끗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실내를 살짝 보시게 되면 베이지 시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black and beige 너무나 조합 아주 잘 맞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 바로 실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을 살짝 여시게 되면 너무나 마음에 드실 수 있는 크림 베이지 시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살짝 비닐을 벗게 되면 위쪽부터 아래쪽에 시트 부분 상태, 전체적으로 가죽의 손상, 오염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부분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크래쉬 패드 부분이나 핸들 부분까지 너무나 깔끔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네, 또한 더K9 많이 보시는 분들께서는 벌써 눈치를 채셨을 텐데 이런 식으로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리어 후드의 포인트 그리고 ambient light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네, 퀄팅 나파 가죽 시트까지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옵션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soft closing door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뿐만 아니라 뒤쪽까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기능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곧바로 후석 상태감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석도 마찬가지로 렉시콘 스피커 잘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네, 시트 부분마저도 전체적으로 동일하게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오르내리는 부분까지도 전혀 해짐이 없는 모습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옵션 사항에 있어서는 추가 옵션으로 듀얼 모니터, 세이프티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석에는 VIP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 통풍 시트의 기능 그리고 시트 reclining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부족함 없는 기능들 더욱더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옵션 가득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후면부의 외장도 아래쪽에 머플러 팁부터 위쪽에 범퍼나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단차 도장의 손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LED rear lamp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작동하기 때문에 버튼 하나만 누르게 되셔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놓고 사용을 하셨습니다. 트렁크 부분까지도 전혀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보실 수 있고 대형 세단인 만큼 짐들까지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측 부분의 외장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일하게 외장 손상 그리고 위쪽에 필러 부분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상 없이 문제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루프 부분에는 세이프티 선루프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환기성, 개방감까지도 느끼실 수 있는 옵션 탑재가 되어 있고, 제가 한 가지 또 빠뜨리게 되었는데 스포티 컬렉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기존 더 K9과는 다른 스포티 휠과 스포티 그릴까지 옵션 추가가 되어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반대측의 시트 상태에 있어서도 이렇게 동일하게끔 도어 트림이나 시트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마저도 가까이 보시더라도 주름짐 없이 오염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간략하게 외관과 내관 한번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실내에 들어가시게 되면 더욱더 매력적인 모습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기능, 성능 무엇 하나 빠지지 않기 때문에 터보 모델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인테리어 부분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이 더 K9 차량 중에 선호도 너무 높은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고급스럽고 화사한 색감 느끼실 수 있겠고, 네, 컨디션 부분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천정 부분부터 아래쪽에 시트, 네, 그리고 도어 트림까지 가까이 보시더라도 어느 곳 하나 가죽의 손상, 오염 없습니다. 너무나 자신 있는 컨디션이고요. 또한 오늘의 차량은 개인 신조의 차량이었습니다. 네, 용도 이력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다음 고객님께도 깔끔한 차량 자신 있게 판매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오늘의 차량 터보 모델인 만큼 성능적인 부분 너무나 뛰어납니다. 전자 서스펜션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옵션 부분 고민 많으실 텐데 오늘은 풀옵션 모델입니다. 네, 걱정 없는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 완벽한 차량, 바로 기능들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전면 유리 살펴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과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주행하실 때 전방 화면으로 운행 정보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핸들 우측 부분의 버튼 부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반자율 주행 기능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행하실 때에는 앞차와의 간격 조절이나 차량의 속력 부분까지 자율적으로 조절을 해주는 편의 운행 옵션 사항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더 K9의 고급 등급에만 적용이 되는 전자식 계기판 당연히 되어 있겠습니다. 네, 테마 부분 변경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편안하게 변경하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한 기존에는 중앙 쪽에 나오는 side view 카메라였다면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양쪽에 나오는 카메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좌측으로 운행을 하시거나 우측으로 방향 전환하실 때에는 사각지대 영역을 화면으로도 살펴보실 수 있는 side view 카메라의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래쪽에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93,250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5년 또는 12만 킬로의 신차 보증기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넉넉하게 제조사 보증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성능 부분 너무 뛰어납니다. 또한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너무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오늘의 더 K9 차량입니다. 네, 꼼꼼하게 영상 살펴봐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에는 12.3인치 팝업 디스플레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화면 정말 크게 나와 있고 또한 풀터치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시면서 화면 조작을 용이롭게 해보실 수 있겠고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후좌우 모습, 네, 왼쪽에는 전방 카메라로도 전환이 가능하겠고 네, 좌측에 있는 버튼들 하나씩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부분까지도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에도 더욱더 안전하게 가능한 surround view 모니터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패널 나와 있고요. 더 밑쪽으로 가시게 되면 네, 공조 기능 풀 오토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풀 오토 에어컨 바로 위쪽에 버튼들 활성화가 되어 있겠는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당연히 조수석 쪽에도 이런 식으로 통풍 열선 시트 모두 활성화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당연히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차량 키 말씀을 드리게 되면 네, 스마트 키 2개, 그리고 카드키까지 이렇게 1개로 총 차량 키 3개 정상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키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더 아래쪽에는 DIS 컨트롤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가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터치로 이용이 가능하시지만 주행 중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조작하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 이런 식으로 조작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클릭을 하셔서 메뉴들 활성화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조작 부분까지 손쉽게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나 다양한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 디자인적인 옵션까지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닌 리얼 우드의 포인트 곳곳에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 잘 적용이 되어 있고 또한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 되어 있습니다. 네, 색상까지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소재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부분 당연히 나파 가죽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착좌감까지 편안한 고급스러운 옵션까지 모두 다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께도 너무나 최적화되어 있는 옵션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 바로 제가 후석으로 넘어가서 기능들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네, 가장 먼저 세이프티 선루프 당연히 살펴보실 수 있겠고, 네, 궁금해하시는 후석의 공간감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rmrest 쪽 살짝 들어 올리셔서 중앙 쪽에도 이렇게 탑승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앉아있는 좌석 쪽 legroom 공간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협소하지 않기 때문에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 편안한 후석 그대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도 마찬가지로 천정 부분부터 아래쪽에 시트 상태들 가까이 보시더라도 해진 부분, 오염 부분 없이 너무나 깨끗한 화사한 베이지 시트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자신 있는 컨디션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제 바로 옵션 사항 설명을 드리게 되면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게 되면 컨트롤러로 조작하시게 되면 후석의 공조나 내가 현재 위치해 있는 지도 부분, 그리고 다양한 라디오, 미디어 설정 부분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시면서 조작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당연히 후석도 마찬가지로 곳곳에 ambient light 포인트 잘 나오고 있겠고, 다기능 armrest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장 상단부에는 후석에서도 개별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후석 개별 공조, 프로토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기존에는 열선 시트만 포함이 되어 있었다면 이런 식으로 VIP 시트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패널 되어 있으면서 기존에는 탑재되어 있지 않았던 후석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측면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가장 중요한 기능이 남아 있겠습니다. 시트 reclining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 또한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에는 후석에서 rest 기능 또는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더욱더 넓은 후석 공간 마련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앞쪽에 있는 시트 이렇게 좌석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너무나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 하나로 이렇게 다리를 쭉 뻗더라도 불편하지 않은 공간까지 마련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 있는 오늘의 더 K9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옵션 사항 너무 가득하게 되어 있고요. 터보 모델 중에서도 가장 너무 뛰어난 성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더 K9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서 항상 인기가 많았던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베이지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너무 매력적인 차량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장점 가득한 차량, 다음 영상에서 정확한 스펙 그리고 가격 정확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만나보셨습니다. 2019년 8월 등록, 2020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93,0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5년 또는 12만 km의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비용 들이실 필요 없이 신차 보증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 침수 이력 부분에서도 성능 무사고 차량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걱정 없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겠고, 또한 1인 신조의 관리로서 용도 이력까지 없는 정말 귀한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실 때 옵션 부분까지도 고민 많으셨겠는데요. 추가 옵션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기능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 없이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터보 모델인 만큼 뛰어난 트윈 터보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정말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오늘의 장점 가득한 더 K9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문의가 많았던 차량인 만큼 아주 인기 많은 차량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라면 상단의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또한 계약을 하시게 되면 엔진오일 그리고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방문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셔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홈서비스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옵션 부분까지 빠짐없는 완벽한 풀옵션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인기 많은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오늘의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명절 연휴 다가왔는데요. 설 모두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감기 유의하셔서 건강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